차량 씬을 만들 때 울퉁불퉁한 지형을 지나가는 장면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고민이 되시죠? 키프레임 하나하나 잡으면서 휠 높이 맞추고 자체 각도 조정하고 몇 시간씩 걸릴 것 같기도 하고요. 유료 플러그인도 있긴 한데 비싸고 테이크 레코더로 녹화하면 수정이 너무 힘듭니다. 자동으로 지형을 따라가는 시스템 없을까요? 있습니다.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 Control rig로 한 번만 세팅하면 어떤 지형에서도 자동으로 반응하고 sequencer에서 실시간으로 수정 가능한 완벽한 무료 솔루션입니다. Automotive cinematic에서 서스펜션은 단순히 휠이 움직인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첫 번째, 프로덕션 효율성입니다. 수작업 키프레임은 10분 장면에 하루 종일 걸리겠지만 이 시스템은 10분이면 세팅이 끝납니다. 두 번째, 수정의 유연성입니다. Sequencer에서 카메라 각도나 차량 경로만 바꾸면 서스펜션은 알아서 재계산됩니다. 세 번째, 현실감입니다. 실제 차량에서 스프링 바운스, 차체 기울기, 휠 독립 움직임은 모두 구현이 됩니다. 지금부터 이 세 가지를 모두 달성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봅시다. 잠깐, 본격 실습 전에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고 넘어가면 훨씬 수월합니다. 전통적인 방식은 이럽니다. 테이크 레코더는 실제 차량 데이터를 녹화하는 방법으로 수정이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수동 키프레임은 완전히 제어가 가능하지만 시간이 폭탄이겠죠? 유료 플러그인은 편하긴 한데 비용과 커스텀의 한계가 있습니다. Control rig 방식은 다릅니다. Procedural 시스템이에요. 실시간으로 지형을 읽고 물리 법칙을 계산하고 자동으로 본을 움직입니다. 키프레임은 하나도 안 잡아요. 대신에 룰을 만드는 거죠. 휠은 항상 땅에 닿아 있어야 한다. 차체는 내 휠의 평균 높이를 따른다. 스프링은 부드럽게 복원된다. 이 세 가지 룰만 코딩하면 끝입니다. 나머지는 엔진이 알아서 해줍니다. 자, 이제 실제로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시스템은 크게 4개의 레이어로 구성됩니다. 각 레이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지, 왜 필요한지 먼저 이해하고 가면 실습이 훨씬 쉬웁니다. 휠이 지형을 따라가려면 가장 먼저 뭐가 필요할까요? 지금 땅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겠죠? 문제는 언리얼 엔진이 자동으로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Static mesh는 그냥 화면에 그려지는 그림일 뿐 이게 땅이야 이렇게 표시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sphere trace로 땅을 찾아야 합니다. 휠 위치에서 아래로 광선을 쏴서 뭔가 부딪히면 여기가 땅이구나 하고 높이를 기록하는 거죠. Control rig 그래프에서 플러스 버튼 클릭하고 새 함수 추가, 이름은 wheel trace function이라고 네이밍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함수로 만드냐고요? 휠이 4개니까 같은 로직을 4번 복사하는 것보다 함수 하나 만들어서 4번 호출하는 게 훨씬 깔끔하거든요.
Entry에 input argument를 추가하고 타입은 rig element key, 이건 어떤 bone을 추적할지 설정하는 거예요. Return에 output 추가하고 타입은 벡터로 해서 계산된 Z 높이 값을 사용할 겁니다. 빈 공간 우클릭, get transform node 추가, argument pin, item pin 연결, 함수 외부에서 bone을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Root bone을 blueprint에 드래그, get bone 선택, 첫 번째 transform translation 펼치고 XYZ를 add node의 A 탭에 연결합니다. Root bone transform translation도 펼치기, Z값을 add와 subtract node 양쪽에 연결을 합니다. 여기서 잠깐, 왜 root bone에 Z값을 더하고 빼냐고요? 차량 전체가 공중에 떠 있을 수도 있잖아요. 휠 local 좌표가 아니라 world 좌표 기준으로 계산해야 정확하거든요. Add node B탭은 10, subtract node B탭은 30. 왜 10과 30이냐고요? 서스펜션이 압축될 수 있는 범위예요. 10cm 위에서 30cm 아래까지 땅을 찾겠다는 뜻입니다. 트럭이면 더 크게, 스포츠카면 더 작게 조정하세요. 여기서 우클릭, Sphere trace by object type 검색 및 추가, add 결과 start pin, subtract 결과 end pin, hit location 펼치기, Z값만 return node에 연결. Radius 설정이 진짜 중요해요. Skeletal mesh를 scene에 drop하고 좌측 view 전환 선택, 이 상태에서 F키를 눌러주세요. 마우스 휠 버튼 누른 채로 휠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선 그어서 측정. Radius는 반지름이니까 절반 값을 입력합니다. Object type 설정 잊지 마시고요. World static 추가, world dynamic 추가. 이게 이런 object만 땅으로 인식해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자, 이제 함수 하나로 모든 휠이 실시간으로 지금 내 아래 땅이 몇 센치 밑에 있어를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서스펜션 시스템의 센서 역할입니다. 좋아요. 이제 함수를 만들어서 땅이 어디 있는지 알았으니 휠을 거기에 맞춰 움직이면 되겠네요. 이제 각 휠이 땅을 인지하고 각 휠의 높이를 조정할 수 있도록 각 휠에서 들어오는 값들을 저장할 수 있는 변수들이 필요합니다. Blueprint 탭에서 Z offset target 변수들과 Z offset 변수들을 만들 겁니다.
왜 변수가 두 세트냐고요? 하나는 목표 지점, 하나는 현재 지점이에요. 현재 지점이 목표 지점을 천천히 따라가게 만드는 게 보간의 핵심입니다. 함수와 함께 배치해서 각 휠의 지형 정보를 변수에 저장을 할게요. 각 변수와 본들의 네이밍에 주의하면서 제작해 주세요. 이것들을 하나로 묶어줄 거고요. 이제 이전에 함수를 통해서 나온 결과값들이 들어가 있는 Z offset target의 변수들을 get해서 alpha interpolate 노드를 통해서 clamping을 적용한 누적값을 출력할 겁니다. 이번에도 각 변수들을 모두 똑같이 적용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들을 묶어서 서스펜션 세팅 3이라고 네이밍을 지어줄게요. 노드들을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는데 휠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우리가 alpha interpolate를 통해서 얻은 값들을 Z offset 변수에 넣어줬는데 각 휠의 Z 값에 이 값들을 적용해줘야 합니다. 우리가 이전 강의에서 각 휠이 회전할 수 있도록 세팅했던 거 기억나시죠? 각 휠의 offset transform의 Z 값에 이 변수를 적용해주면 됩니다. 보세요. 박스가 움직일 때 각 휠이 박스의 높이에 따라서 올라갑니다. 정말로 잊지 말아야 할 개념은 각 휠의 지름 내에 다른 object가 tracing 되면 휠의 지름에서 tracing된 object의 크기만큼 휠을 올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alpha interpolate 노드에서 interp result를 체크해줘야 jitter, 잔떨림이 생기지 않습니다. 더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위해 휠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휠에 연결된 스프링도 함께 올라갈 수 있도록 세팅을 추가해 줄게요. 우리는 이미 tracing된 결과값을 변수로 갖고 있으니 그 변수를 높이값이 아닌 회전값으로 변환을 해주면 휠에 있는 스프링 서스펜션이 함께 작동하겠죠?
하지만 해당 차량이 아니고 제가 공유해준 다른 장갑차에는 높이값을 그대로 세팅해주면 됩니다. 보세요. 아주 작은 차이지만 좀 더 디테일이 살아난 것 같죠? 좀 더 자연스러운 휠의 움직임을 위해서 Alpha Interpolate 노드 전에 Spring Interpolate를 추가합니다. Spring Interpolate 노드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가 꽤 크죠? 노드들의 구분이 쉽도록 서스펜션 세팅 03으로 묶어줄게요. Spring Interpolate 노드의 Strength와 Critical Damping의 값들을 조정해서 여러분들의 차량 서스펜션을 직접 디테일을 잡아보세요. Alpha Interpolate의 Interpolate Speed 값들로 이 디테일들을 조정해 줍니다.
이제 휠은 완벽하게 작동하는데 뭔가 이상하죠? 차체가 허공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실제 차량은 휠이 올라가면 차체도 같이 기울어지잖아요. 차체를 어떻게 컨트롤할 것인가가 문제예요. 4개의 휠이 평균 높이를 계산해야 하고 기울기도 계산해야 하고 로테이션도 맞춰야 하고 복잡해 보이지만 더미 컨트롤러들을 세팅해서 깔끔하게 해결됩니다. Root, 스프링, 각 휠의 더미 컨트롤러를 만들어 줄게요. 왜 더미냐고요? 실제로 우리가 컨트롤 할 게 아니라 시스템이 자동으로 움직이는 내부 컨트롤이라는 뜻이에요. Aim constraint을 추가하고 child의 타입은 컨트롤러, 노드 하단의 target space 타입을 컨트롤로 해주고 name은 비워주세요. Parent의 0번 아이템 타입은 bone으로 해주고 각각 연결하려는 더미 컨트롤러와 bone의 이름을 매칭해주세요. 더미 컨트롤이 휠 bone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따라가게 만드는 겁니다. 휠이 올라가면 더미도 올라가고 내려가면 더미도 내려가요. Rotation constraint 노드를 추가합니다. Child 타입은 컨트롤, parents는 각 휠에 연결된 컨트롤러를 연결해 줄 겁니다. 각 휠의 더미 컨트롤러를 연결해 주세요. 이 뒤에 position constraint 노드를 넣어줄게요. Child 타입은 컨트롤, name은 dummy root, parent엔 이번엔 각 휠의 bone을 연결해줍니다. 이 노드들은 4개 더미의 평균 위치와 회전을 root 더미가 자동으로 계산합니다.
이것들을 이제 set으로 값들을 설정해 줘야겠죠? Dummy spring controller를 끌고 와서 set control value 값을 펼치면 여기에 translation의 각 값들을 넣어줄 겁니다. Dummy root controller를 끌고 와서 get control로 이전까지 넣었던 값들을 호출합니다. Transform 값들을 펼치면 여기 translation 값들을 연결해주면 되는 겁니다. 연결해 주기 전에 spring interpolate를 거치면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죠. X와 Y 값은 연결해주고 Z 값에만 따로 suspension height라는 변수를 적용해서 우리가 control rig 외부에서도 조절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할게요. B 값을 변수로 승격한 뒤에 변수를 클릭하고 디테일 창에 Instance Editable과 Expose to Cinematic을 on 해줍니다. 이렇게 컨트롤러들을 세팅했으니 이제는 bone에다 연결을 해줘야겠죠? Body bone을 끌고 와서 set bone dummy spring controller를 끌고 와서 get control transform을 바로 연결해 줍니다. Body control을 가져와 root bone에 연결을 해줄게요. Z 값에만 add node를 추가해 B를 변수로 승격하고 ground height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이 노드들을 전부 연결해 줄게요. 그리고 body dummy root는 shape을 박스로 연결해서 스케일과 transform을 조정해 줍니다. 차체가 어떻게 기울어지고 있는지 시각적으로 확인이 편하거든요.
이제 노드들을 정리해주고 각 노드들의 코멘트를 달아서 알기 쉽게 정리할게요. Body control 노드를 연결하면 갑자기 이렇게 다른 위치로 차량이 이동하는데요. 어떤 분은 차가 바닥으로 가라앉을 수도 있고요. Ground height와 body control offset을 조정해서 다시 위치를 잡아주세요. 이는 각각의 세팅을 해주면서 서로가 다른 루트를 갖게 돼서 그런 거니 다시 잡아주면 문제없습니다.
레벨에 박스를 추가해서 차량 한쪽 아래에 놓아보세요. 와, 보세요. 차체가 자연스럽게 기울어지죠? 네 휠이 다 다른 높이에 있어도 차체는 정확하게 평균 각도를 유지합니다. 이게 바로 procedural 시스템의 힘이에요. 우리는 룰만 정의했고 엔진이 수학적으로 완벽하게 계산을 해줬습니다. 수작업으로 이 각도를 키프레임으로 잡으려면 상상도 하기 싫네요. 거의 다 왔어요. 지금도 충분히 자연스럽지만 실제 차량은 요철을 지날 때 살짝 통통 튀기잖아요. 그 바운스 느낌을 추가해 봅시다. 지금은 차체가 휠을 직접 따라가고 있어요. 실제로는 스프링과 댐퍼가 있어서 약간의 지연과 진동이 있죠. Body control 노드의 spring interpolate를 찾아서 값들을 약간씩 조정해서 적절한 느낌을 찾아보세요. 참, 우리가 이전 강의 초반에 제작했었던 body control의 노드는 끊어주세요. 우리가 이번에 서스펜션 시스템을 만들면서 body는 새로운 룰을 정해줬기 때문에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끊어주세요. 다 세팅이 됐습니다. 여러분의 차량은 어떤가요? 휠은 땅을 정확히 따라가고 차체는 부드럽게 흔들리고 스프링 바운스까지 살아있어요. 이번 강의는 많이 복잡하고 헷갈릴 수도 있는데 천천히 따라하다 보면 여러분만의 시네마틱 차량이 완성될 겁니다. Automotive cinematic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이보다 좋은 무료 솔루션은 없다고 자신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진짜 멋진 걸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던 동안 만들었던 장갑차를 제공하던 비질란테사가 서비스를 종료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실습용 차량 에셋을 만들어서 공유해 드릴게요. 설명란 링크를 확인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만든 이 시스템으로 sequencer에서 짧은 cinematic을 제작할 겁니다. 카메라 moving, lighting, post processing까지 전부 다룹니다. 빠르게 질주하는 30초짜리 cinematic을 함께 만들어 봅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